겨울만 되면 유독 쑤시는 곳들이 많아지죠. 아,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는데 병원은 자꾸 가게 되고 그럴 때마다 쌓이는 병원비 영수증 보면 한숨부터 푹 나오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하, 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속으로 하시는 말씀이죠. 이 마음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근데요, 오늘 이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요, 그 무거운 마음이 정말 한결 가벼워지실 겁니다.
네? 잘못 들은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골칫덩어리인 줄만 알았던 이 병원비 영수증이요, 연말에 나에게 현금으로 돌아오는 보물덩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거 뭐 아는 사람만 아는 편법이나 꼼수 그런 거 절대 아니에요. 나라에서 공식적으로 어르신들 병원비 걱정 마시고 마음 편히 치료받으세요 하고 마련해둔 아주 착한 선물입니다.
자, 그럼 그 첫 번째 선물 상자부터 한번 열어볼까요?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죠? 바로 가장 강력한 혜택, 무제한 공제입니다. 자, 이 화면이 오늘의 핵심 중의 핵심입니다. 보통 우리 직장인들은요, 일 년 동안 의료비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칠백만 원으로 딱 막혀 있어요. 그런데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께서 본인을 위해 쓴 의료비는요, 이 한도가 그냥 없어요. 싹 사라지는 겁니다. 천만 원을 쓰셨든 오천만 원을 쓰셨든 쓴 금액 전부가 공제 대상이 된다는 거죠. 와, 엄청나죠?
물론 딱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총 급여의 삼 퍼센트 규칙이라는 건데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전혀 없고요. 내가 일 년 동안 번 돈의 삼 퍼센트를 넘게 쓴 의료비부터 혜택이 시작된다. 딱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일종의 스타트 라인인 셈이죠.
그렇게 삼 퍼센트 스타트 라인을 넘어서 쓴 의료비에 대해서는요, 보시는 것처럼 그 금액의 십오 퍼센트를 내가 내야 할 세금에서 직접 깎아줍니다. 이걸 세액 공제라고 하는데요. 소득 자체를 좀 줄여주는 소득 공제랑은 차원이 달라요. 이건 내야 할 세금 고지서에서 이 금액을 그냥 통째로 빼주는 거라 훨씬 더 강력하고 또 체감이 확 되는 혜택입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진짜 꿀팁은 지금부터예요. 두 번째 열쇠를 열어보죠. 바로 온 가족이 함께 웃을 수 있는 가족 보너스입니다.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고 또 에이, 같이 안 사는데 되겠어 하고 그냥 포기해버리는 부분이에요. 과연 정답은 뭘까요?
정답은 무조건 가능하다입니다. 우리 세법이 생각보다 굉장히 따뜻하거든요. 사정상 따로 살고 있더라도 자녀가 부모님께 생활비를 보내드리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부양하고 있다면 아, 이분들은 한 가족이 맞구나 하고 인정을 해줍니다. 정말 다행이죠.
조건도 뭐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요.
부모님께서 큰 소득이 없으시고 또 내가 생활에 보탬을 드리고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부모님을 부양가족으로 등록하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한 분당 백오십만 원의 소득공제를 받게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금을 매기는 기준이 되는 내 소득, 그러니까 내 연봉에서 백오십만 원은 아예 없었던 셈 쳐주겠다는 거예요. 당연히 내야 할 세금이 줄어들겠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보너스가 또 나옵니다. 만약 부모님 연세가 만 칠십 세를 넘으셨다면요. 경로우대라는 이름으로 백만 원이 추가로 딱 붙습니다.
자, 그럼 합쳐서 얼마죠? 그렇죠. 무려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만 칠십 세 이상 부모님 한 분만 부양가족으로 올려도 내 소득에서 이백오십만 원이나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사람마다 소득세율이 달라서 돌려받는 돈이 딱 얼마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이것만으로도 수십만 원의 세금을 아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와, 이건 정말 놓치면 너무 아까운 혜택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이 모든 혜택들을 하나로 싹 모아서 십삼월의 월급이라고 불리는 연말정산 환급금을 두둑하게 챙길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정리해드릴게요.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딱 이 세 단계만 기억하세요. 첫째, 우리 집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병원비, 약국 영수증 단 한 장도 빠짐없이 꼼꼼하게 다 챙기세요. 둘째, 혹시 따로 사시는 부모님이 계시면 부양가족 조건이 되는지 꼭 확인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이 서류들을 모두 모아서 연말정산을 하는 자녀에게 잘 전달해 주시면 그걸로 끝입니다. 정말 간단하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은요, 사실 비밀이 아니라 나라가 우리 국민에게 주는 당연한 권리입니다. 아파서 서러웠던 마음, 연말에 두둑한 환급금으로 조금이나마 위로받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리고 한번 잘 살펴보세요. 혹시 모르잖아요? 여러분의 서류 봉투 안에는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또 다른 보물이 숨어 있을지요.